홍명보 감독이 오늘 경기 그리고 또 네. 사실 IT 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경기였는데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
거거든요.
네. 자, 손흥민 밀어주고 지동원 쪽으로.
좋아요.
자, 손흥민입니다. 손흥민. 자, 접근 들어갑니다.
자, 슛!
슛! 골! 손흥민.
자, 역시 해냈습니다. 손흥민 선수.
자, 홍명보 대표.
뭐 골키퍼가 손도 쓸 수 없는 벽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긴 패스가 손흥민 쪽으로 전달이 됐습니다. 자, 중앙 수비 피해를 달고 가운데로 성공. 손흥민, 손흥민. 자, 잡고 자, 흔들고 들어갑니다. 손흥민 꺾은 슛!
넘어가나요?
아!
좋습니다. 움직임이 아주 좋죠. 네. 공 없는 사람들이 조금 더 활발하게 많이 좀 움직여야 될 것 같네요.
네. 자, 손흥민이 받아주고요. 박주호. 자, 밀어준 공. 손흥민 돌아섭니다. 자, 좁은 공간에서 자, 빠져.
하고 들어가다 나오는 이런 움직임 좋아요.
자, 백힐 내주고요.
좋아요.
손흥민, 손흥민 슛!
슛!
골!
네.
자, 네 번째 골 기록합니다. 오늘 두 번째 골 기록하는 손흥민 4대1로 앞서갑니다.
자, 얘기하자마자 그런 움직임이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네, 오늘 붉은색 대표팀 유니폼을 입고 손흥민 선수가 최고의 날을 맞이합니다. 멀티골을 기록하는 손흥민입니다. 자, 순식간에 수비 라인을 헤집고 들어가면서 자, 멋진 골을 만들어내는 손흥민.
자,